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우선 산업단지 태양광 확대와 관련해 가장 기저에 깔린 문제는 무엇보다 공장주들의 사업 의지입니다. 과거에는 공장 확장과 매출 증대를 목표로 하는 공장주가 많았다면 최근에는 경제적 불확실성과 더불어 노동 여건의 변화로 인해 안정적으로 사업을 영위하려는 경향이 강한 추세입니다. 이는 최소 이십 년간 지속해야 하는 태양광 사업의 특성과 맞지 않아 주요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당사와 연결된 일부 공장주의 경우 단기 계약이나 무상 설치라는 파격적인 제안에도 확답을 주지 못하고 태양광 사업의 장점보다는 불확실성을 먼저 고려하는 등 태양광 사업의 인식 전환 부재로 인해 산업 확장도 더딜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인식이 사업 의지를 꺾으면서 이것이 비단 정책적인 지원 규제 완화만으론 쉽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 예로 태양광 패널은 정남향으로 설치하고 고정 범위 내에서 각도를 유지해야 한다는 규정을 들 수 있는데, 공공기관 신재생에너지 의무화 사업 지침에 따르면 태양광 설치 방위각을 남향 기준 플러스 알파 삼십 도로 허용하고 경사각의 경우 최적 발전 효율을 기준으로 조정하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녹색 건축물 조성 지원법의 녹색 건축 인증 기준은 태양광 설비의 방향과 경사각을 최적 효율 기준에 맞게 설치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태양광 시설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도입된 방침이지만 기술 발전과 환경 변화 속에서 비현실적인 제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태양광을 동서 방향으로 설치할 경우 발전량의 피크 시간이 분산되고 전력 생산 곡선이 평탄화돼 전력망 안전성이 높아질 수 있지만 현행 기준은 이를 충분히 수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현재 공공기관에 태양광을 설치할 경우 정부 지원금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이 같은 내용을 엄격하게 지켜야 하는데, 실제 발전시설이 적정 피크 시간에 대응하는지 여부를 살펴보면 이러한 규정은 현실과 다소 괴리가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또한 허용 용량 상한을 패널에 맞춘 디씨 기준으로 설계하는 관례 역시 태양광 보급 확장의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는데, 패널을 인버터 용량의 일 점 사 배까지 초과 설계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서 발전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는 미국과는 대비되는 대목입니다. 이에 전력 당국 관계자는 설치 기준의 유연화에 대해 검토와 논의를 지속하고 있지만 안전이라는 주요 기준을 놓을 수 없기 때문에 다양한 구조재는 물론 지붕 형태 사이에서 시공 기준의 포괄 및 구체성도 정도를 고민 중이라면서 오는 이월 이십일까지 설치 기준과 관련해 시공업체의 요구사항을 접수받고 공청회 역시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조물 안정성이 숨은 과제로 떠오른 데에는 산업단지 내 많은 공장이 패널 설치를 감당할 구조적 강도를 갖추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설계 기준 풍속 상향으로 인해 노후 건물에서는 현재의 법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태양광 설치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금융 문제는 산단 태양광이 가장 예민한 부분 중 하나로 인식되고 있는데, 금융기관 입장에선 공장에서 태양광을 설치한 이후 이십 년간 원리금을 회수할 수 있는 안정성을 담보하지 못하면 대출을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울러 공장이 파산할 경우 경매 과정에서 태양광 시설의 철거가 필요할 수 있다는 리스크도 꽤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이에 일부에서는 공장 지붕 태양광의 발전 사업권을 법적으로 인정하고 경매 시 임대 승계를 보장하는 법안을 도입하자는 주장도 제기합니다. 하지만 은행은 태양광 설치가 공장 담보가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이를 여신 한도 축소의 이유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조금 쉽게 설명드리자면 현행 구조는 공장 가치가 백억 원일 때 태양광 설치비 십억 원은 담보가치에서 차감돼 여신 한도가 줄어들게 되는데요. 산단 태양광 보급 과정에서 공장주의 의지를 장벽의 칠십 퍼센트로 가정하면 십오 퍼센트는 구조적 강도 문제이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금융 승인 불가의 문제로 보면 됩니다. 이것은 비단 태양광만의 문제점이 아닙니다. 다른 모든 과제를 해결해도 금융제도의 한계 탓에 고꾸라지는 사업이 한둘이 아닌 만큼 현 시점의 금융이야말로 제도 정비가 절실한 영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